사무엘이 어렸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사무엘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따라 나오는 사람이 사울입니다. 사울은 나이 40세부터 아마 이제 40년 다스렸다고 하니까 80이라고 치고 40년 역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나이 아무래도 사울이 한 50쯤 됐을까요? 이제 60 정도 됐을 때, 20년 정도 됐을 때 누가 나타나냐면은 다윗이 나타납니다. 다윗은 태어날 때부터 나오진 않습니다. 항상 성경에 그 탄생 이야기가 나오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모세가 탄생이 나오죠. 그 다음에 그 사사 중에서는 삼손, 특이한 경우죠. 삼손이 어렸을 때부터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어렸을 때 탄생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사무엘이 유일하게 탄생뿐만 아니라 부모님까지 나오는 사람이죠. 다윗은 기껏해야 15살 때부터 이제 나오죠. 15살부터 나와서 이제 한 70세 정도까지 삽니다. 이렇게 이 세 사람의 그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이 사무엘상과 사무엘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사무엘상은 바로 요까지입니다. 요까지가 사무엘상입니다. 상. 그래서 사무엘이 죽고 그다음에 사울이 그 마지막 아들과 함께 죽는 것으로 해서 사무엘상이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무엘상에는 다윗이 한 나이 15에서 30 정도, 30살 정도까지를 담고 있는 게 상입니다. 상. 그래서 이제 한참 다윗은요, 일단은 인생이 한 4개 정도로 나눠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15살에서 20살, 뭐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요때 이제 목동으로 살다가 그 다음에 골리앗을 무찌르고 사울 왕의 그 뭐 파트타임 저거죠. 저기 악기사, 이렇게 이제 하다가 그 역사에 등장을 하게 되고, 20살부터는 본격적으로 미움을 받아서 이제 30살까지 도피 생활을 10년 동안 하거든요. 사울의 아주 지나친 그 시기와 질투를 피해서 이 10년이라고 하는 광야 생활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30세부터 이제 70까지가 왕으로서의 마지막 생활이에요. 마지막 인생인데, 물론 이 40년의 왕의 생활도 7년과 33년으로 나눠지기도 하고, 또 그 안에 이제 인생의 그 변곡점이 있습니다만은 크게 말하면 한 3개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바로 이 다윗이 도피 생활이 끝나는 시점입니다. 도피 생활 10년의 어려움 생활이 끝나고 이제 왕이 되는 그 순간이 이제 찾아오게 됩니다. 왜요? 사울이 죽으면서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정리를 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10년 동안 배운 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지난주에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그 인생 철학을 거기서 배우잖아요. 첫째, 무조건 살고 보자. 둘째, 절대로 내 나라에 대해서는 함부로 피해를 끼치지 않는다. 그리고 뭐 절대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내가 함부로 손을 대지 않는다. 그 다음에 내가 데리고 있는 사람들은 같이 죽고 같이 살고 같이 먹는다. 뭐 이런 원칙들을 나름대로 세워서 이제 인생의 중요한 그것을 깨닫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이 30에 왕이 되는데 이게 재밌어요. 왕이 되긴 됐는데 이게 사울이 죽으면서 이제 왕이 되거든요. 근데 오늘 1장부터 한 5장, 6장까지 한번 보시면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거를 저는 아직도 고민이에요. 예, 다윗이 진심이었나 아니면 쇼였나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첫 번째 듣습니다. 사울이 죽잖아요. 죽었다는 소식을 듣는데 딱하니 이제 그 마침 사울은 블레셋과 전쟁을 나가고 다윗은 망명한 상태였는데 이 블레셋에서 이스라엘 전투를 나가려고 그러는데 거기서 잘려가지고 쫓겨났잖아요. 쫓겨나서 생각지 않게 아말렉을 치게 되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지 않게 아말렉은 옛날에 20년 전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역사 전쟁을 치르라고 했던 것이거든요. 지우라고 했던 나라예요. 아말렉이란 나라가 참 비열한 나라예요. 아주 유치한 나라고 애들만 죽이고 도망가고 이런 아주 그 게릴라전을 벌였던 아주 유치한 나라인데 거기를 생각지 않게 다윗이 정리하게 됐어요. 그리고는 이제 끝나고 앉아서 시글락이라고 하는 곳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에 누가 오냐면은 어떤 젊은 병사가 막 옵니다. 와가지고 왕관을 하나 들고 그 다음에 팔에 끼는 고리를 들고 와요. 이게 뭐냐 그랬더니 사울 왕의 왕관입니다. 깜짝 놀랐죠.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사울 왕께서 길보아 산에서 전사하셨습니다. 그때 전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전사한지 어떻게 알고 그 왕관은 네가 어떻게 가져왔냐 그랬더니 그때 왕께서 화살을 맞으셨는데 그때 불명예스럽게 죽는 것이 싫어서 저는 아말렉 사람이거든요. 근데 아말렉 사람인데 저에게 부탁을 해서 죽여줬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죽여달라 그래서 제가 죽이고 왕의 왕관과 이 팔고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때 이 사람이 가지고 올 때는 어떤 생각이 있었겠습니까?
지금 이게 사울과 다윗과의 엄청난 대적 관계가 온 이스라엘에 퍼져 있는 상태고 심지어는 블레셋까지도 다 알려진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사울을 죽이면 다윗에게는 영웅이 된다는 것을 상식적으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말렉 소년이 이 사울을 죽이고는 그 전리품을 가지고 다윗에게 올 때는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거죠. 그래서 딱 했더니만 이때 다윗의 반응이 오 그래, 내 오랜 15년 숙적, 내 10년 숙적이 죽었구나. 너가 영웅이구나 하고 받아줄 줄 알았단 말이죠. 그런데 웬걸요, 다윗이 엄청나게 화를 냅니다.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너가 무슨 자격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손을 댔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그냥 죽이라고 명합니다. 그래서 얘는 그 자리에서 그냥 생각지 않게 목이 달아납니다. 죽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이 애가를 불러요. 애통한 노래를 짓는데 두 가지입니다. 하나가 내용이 뭐냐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관계를 놓고 울어요. 이 두 부자처럼 아름답고 또 애절한 관계가 있을까? 아시죠? 사울 왕이 요나단을 얼마나 구박을 했는지, 그리고 다윗을 좋아한다고 얼마나 구박했어요. 그리고는 무슨 뭐 이상한 계집종의 자식이라고까지 막 폄하하면서 맏아들을 욕했어요. 그리고 뭐라고 욕했냐면, 야, 이 자식아, 너 다윗이 네 라이벌이야. 네 라이벌이고 저놈이 나중에 커가지고 왕이 되면 너는 죽어. 그런데 걔를 속절없이 좋아하고 앉아있어? 미친놈 아니야? 이런 식으로 큰아들을 막 구박을 했어요. 그때 그 아버지의 구박을 다 받아내면서 왜 그러시냐고 말이지, 아버지. 그리고는 하면서도 요나단이 아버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나가면 항상 요나단이 앞서 나가요. 오죽하면요, 블레셋하고 전쟁 치는데 아버지는 도망가고, 아버지 도망간 거 모르고 맏아들 요나단이 나서서 스물 몇 명 데리고 가서 전쟁에 물꼬를 튼 사람이 요나단인데, 근데 그때 또 사울이 금식 명령을 내렸는데 그걸 못 들었다고 해갖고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려고 했던 게 사울이에요. 그런데 신하들이 살려달라고, 왜 전쟁 영웅을 왜 죽이냐, 요나단을. 그렇게 해서 겨우 살아났던 게 요나단인데, 누가 생각해도 요나단 입장에서 아버지는 너무 냉정해요. 너무너무 나쁜 아버지예요, 사실은요. 그런데도 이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고 끝까지 아버지 전쟁터를 같이 다녔는데 마지막 길보아산에서 아버지 죽을 때 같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 스토리를 알기 때문에 이 두 부자의 관계처럼 아름답지 않느냐 하면서 한번 보실래요? 사무엘하. 성경도 좀 보시면서 해야 성경 공부입니다. <laughs> 거기 보면 애가가 나오죠. 1장 23절에 생전에 이렇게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부자 관계가 어디 있느냐. 너무 애절한 거죠. 그러니까 그걸 노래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윗의 마음을 진짜 아프게 했던 것은 바로 요나단의 죽음입니다. 요나단은 자기가 왕위 서열 1인데도 그것을 자기한테 넘겨주고 자기에게 그렇게 도와주고 했던 요나단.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이라고 하는 복음성가 가수도 있잖아요. 또 그 우정은 너무 깊어서 여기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그대를 애통해 하는 이유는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운 사람이라. 그리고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여인이 사랑하는 것보다 더 깊었다. 둘이 아마 동성애 관계인 것 같아요. <laughs> 이 표현이 이거 동성애 같은, 너무너무 이건 그냥 우정을 넘어서 너무너무 나를 사랑했는데, 이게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은 정말 다윗으로서는, 그래서 요나단이 뭐라고 한지 아세요? 죽기 전에요. 요나단은요 판세를 읽었어요. 벌써 판세를 딱 읽고 아버지 다음에 다윗으로 넘어갈 거라는 건 자기는 알았어요. 벌써 알았고 진작에 포기했어요. 그리고 그 말을 해요. 나 아버지 다음에 내가 왕이, 다윗 너가 왕이 될 걸 아버지가 알아서 아버지가 저렇게 신경질 내는 거야. 나는 근데 받아들여. 그런데 네가 왕이 되면 웬만하면 우리 집안 좀 봐줘. 그럽니다. 우리 집안 좀, 나 생각해서 우리 집안 좀 봐줘. 근데 이제부터 권력을 갖게 된 다윗이 사울의 집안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사울은 원수인데도 결국 이 요나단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은혜를 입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단의 죽음을 애통해 하거든요. 나를 사랑했던. 그러면서 이제 이러면서 사람들은 다윗이 사울이 죽은 것을 기뻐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일단 겉으로 드러난 다윗의 모습은 엄청난 애통하는 모습을 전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다 보여줍니다. 그렇게 해서 보여주고, 그리고는 사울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유다 지파, 그러니까 그 12지파 중에 제일 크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보셔야 되는 게요. 이스라엘 지도 그릴 줄 아세요?
이스라엘 지도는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략. 그러니까 이게 지중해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또 여기 요단강이 흐르고 갈릴리가 있고 사해가 있고 뭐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높은 산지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여기가 이게 이 요단강을 거쳐서 이게 이제 나눠지는데 요쪽이 이제 유다 지파거든요. 이게 큼직한 게. 그리고 이제 뭐 베냐민 지파 있고 에브라임 지파 있고 뭐 므낫세 뭐 이렇게 하고 쭉 있는데 나라가 어떻게 갈라지냐면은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이렇게 위아래가 유다 지파하고 나머지 이제 나중에는 뭐 베냐민 지파하고 유다 지파가 이렇게 묶입니다만은 다윗이 왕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유다 지파만의 왕이 됩니다. 유다 지파만의 왕이 돼요. 여기서요. 유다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를 비롯한 나머지가 다 위에 누구로 가냐면 사울 집안으로 가요. 그래서 이때부터 남북이 갈라집니다. 갈라져 가지고 여기에 이제 사울의 아들이 있잖아요. 아들이 첫째 아들 죽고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남은 아들이 누구 뭐냐면은 이름이 참 이스보셋이죠. 이스보셋 맞죠? 예, 제가 잘못 말할까 봐. 이스보셋이 아버지를 이어서 이제 북쪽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남쪽에는 다윗이 이제 왕이 돼요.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런데 이 이스보셋은 밑에 누가 측근이 있냐면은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아브넬. 이 사람이 이제 군대 사령관입니다. 국방부 장관이거든요. 이 사람이 실세인데 이 사람이 요 아들을 내세워 가지고는 사울의 요 집안에 이게 왕이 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는 누가 있냐면은 요압 삼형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요 사람에게 좀 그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이 경호실장인 거죠. 일종의 군 사령관인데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 이 삼형제, 스루야의 아들, 이 세 삼형제가 다윗의 측근으로 이제 있습니다. 이제 이때부터 전쟁이 이제 7년 동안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사울의 집안과 다윗의 집안이 붙어요. 붙어서 싸우는데 웃긴 게 바로 이스보셋과 다윗이 싸우는 게 아니고 바로 이 아브넬의 군대와 요압의 군대가 만나서 이제 싸우는 겁니다. 아시잖아요? 1대1로 붙기도 하고 뭐 이제 싸우는데 하루는 싸우다가 이 아브넬하고 누가 붙냐면은 아사헬이라고 막내 아들이 붙습니다. 아사헬. 이 요압의 동생. 막내 아들이 마치 우리 저 백제인가요? 관창이라고 들어보셨죠?
관창 맞나요? 신라의 관창인가요? 아, 맞아. 그렇게 해서 백제가 망했지 참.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 관창이 뭡니까? 용감하죠. 근데 용감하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미련한 거죠. 그냥 뭐 아주 목숨을 건 건데 바로 이 관창 같은 이미지가 이 아사헬이에요. 왜냐하면 아사헬이 창을 들고 쫓아가고 아브넬은 도망갑니다. 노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노련한 사람은 도망가는데 야, 쫓아오지 마. 아니야, 쫓아와요. 야, 내가 널 죽이면 내가 네 형 요압을 어떻게 보니? 이게 사실은 나라가 갈라지기 전에는 다 아는 사이란 말이죠. 같은 이스라엘 사울 밑에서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야, 내가 네 형을 어떻게 보겠냐. 쫓아오지 마라, 쫓아와. 근데 쫓아와요. 쫓아오니까 할 수 없이 이 노련한 아브넬이 그냥 아사헬을 죽여요. 할 수 없이 죽입니다. 죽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를 벌여서 나갑니다. 나가는데 재밌는 것은 이제 두 번째 이러다가 요 아브넬이 말이죠. 아브넬이 아주 이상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스보셋을 알기를 우습게 알아요. 자기가 왕으로 세웠으니까. 근데 이제 무슨 짓까지 했냐면은 사울의 아버지 사울 왕의 첩이 있었거든요. 이 첩을 뺏어서 자기 아내로 삼고 이제 여기선 통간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간통을 한 거죠. 첩을 건드린 겁니다. 그런데 이걸 보면 누가 기분 나쁘겠습니까? 그래도 아버지 첩인데 아버지의 첩을 왜 지가 건드려? 아무리 실세라도. 그러면서 이 이스보셋이 한마디 하거든요. 한마디 하니까 이 아브넬이 뭐라 그래요? 야, 네가 뭔데 날 건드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디 보실래요? 여기 3장 8절에 내가 유다의 개 머리냐? 이렇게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실세가 보통 이게 뭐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 왕이 이름만 왕이지 아무것도 아니지. 야, 내가 너를 세워가지고 왕으로 세웠더니 네가 나한테 기껏 하는 말이 네 아버지 첩 내가 건드렸다고 그거 갖고 나한테 시비 걸어? 너 안 되겠다. 이렇게 된 거죠. 너 안 되겠다. 그러면서 아브넬이 마음이 바뀌고 판세도 어차피 다윗 쪽으로 기우는 판세인데 내가 너 모시고 있어봐야 내 목숨도 부지 못하겠다 싶어서 아브넬이 배신을 합니다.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누구한테 가냐면 다윗에게 가요. 근데 이게 죽음의 길인 걸 모르는 거죠. 근데 이제 다윗에게 가서 내가 이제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당신에게 붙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면서 조건을 걸어요. 조건을 거는데 무슨 조건이냐면은 다윗도 아주 집착이 심한 사람입니다. 사울 왕이 나한테 처음으로 준 딸 미갈 아시죠? 이 가슴 아픈 여자. <laughs> 저는 이 미갈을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왜냐하면 아버지하고 내 사랑하는 남자는 원수고 나는 다윗을 사랑하고, 그래서 아버지 때문에 또 결혼을 했고, 근데 아버지가 미워하니까 또 다시 나를 뺏어갖고 딴 남자한테 준 거죠. 주고 또 다윗은 또 도망가고 다른 여자들 막 이제 아내들 생기고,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는 죽고 그리고 나는 딴 남자하고 살고 있는데 다윗이 다시 미갈을 찾습니다. 그래서 찾아서 그 미갈은 내가 처음 결혼한 여자다, 달라. 그래서 아브넬이 이 미갈을 그 남자에서 뺏어가지고 또 다윗에게 줍니다. 나중에 이제 이 미갈과 다윗과는 굉장한 애증 관계라는 걸 이제 아마 6장쯤에서 보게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미갈을 데리고 오는 조건으로 해서 아브넬을 받아줬어요. 받아주고 그래 그렇게 하자라고 했는데 이걸 꼴사나워하는 사람이 있겠죠. 누구겠습니까? 아브넬을 다윗이 받아들이는 거를 못 참는 사람이 있겠죠. 누가 있을까요? 요압이죠. 예. 같은 군인들끼리는 못 보는 거예요, 이걸요. 그리고 내 동생 죽인 놈이기 때문에 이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다윗에게 따집니다. 요압이요. 아니 어떻게 아브넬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그냥 뭐 대답을 못 하죠. 그러니까 요압이 어떻게 하냐면은 조용히 아브넬을 만납니다. 조용히 아브넬을 만나갖고 칼로 찔러 죽여요. 거기서요. 죽입니다. 이게 이제 사울의 죽음에 이어서 두 번째 다윗의 위기예요. 위기인데 다윗이 자기에게 투항하러 온 아브넬을 죽였다, 이렇게 소문이 나는 거죠. 야, 참 남자가 의리 없다, 이렇게 소문이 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잔인하게 죽이냐. 근데 이제 다윗은 이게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정말 얘를 받아들이려고 그랬는데 요압이 죽여버린 걸. 그러면서 다윗이 아브넬이 죽었을 때 또 울어요. 또 막 울고 심지어는 이번엔 금식까지 합니다. 그리고 막 베옷을 입고 막 재를 뿌리면서 하면서, 이게 뭐겠습니까? 정말 가슴 아파서 우는 걸까? 아니면 정치적인 <laughs> 쇼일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참 진짜 슬퍼서 그럴까? 아니죠. 아브넬이 죽어서 다윗이 슬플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 모함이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를 계속 정치적으로 차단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나는 아브넬의 죽음과 관계가 없다고 보여주니까 오늘 뭐라 그럽니까? 4장에 보시면, 예, 4장에 사람들이 온 3장 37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아닌 것을 아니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다윗은 그게 중요했던 거죠. 그리고는 심지어는 뭐라고 하냐면은 이 죽인 벌이 다 요압에게로 갈지어다. 막 다윗이 막 다 뒤집어 씌웁니다. 막 요압에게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아브넬을 죽인 거에 대해서 이제 벗어납니다. 벗어나는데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또 위기가 옵니다. 세 번째 위기가 4장인가요? 오는데 뭐냐면 이스보셋이 이제 자기 군대 장관을 잃었지 않습니까? 이 아브넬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그 군대 장관을 뽑는데 누구냐면 두 사람을 뽑았습니다. 여기 보면 이름이 나오죠. 4장에 예, 바아나와 레갑, 이 두 사람을 신임 군대 장관으로 뽑아놨더니만 얘네들은 아예 처음부터 싹수가 없는 애들이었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이스보셋에게 충성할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기회 봐가지고 이제 다윗에게로 넘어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딱 이스보셋이 잠을 자고 있을 때 들어가서 그냥 죽입니다. 죽이고는 그 이스보셋의 옷을 가지고 어디로 가냐면은 누구한테 갑니까? 다윗에게. 이 바보 같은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을 죽인 청년을 다윗이 쳤다. 아브넬을 죽인 요압을 저주했다. 이런 정도의 얘기를 들었으면 우리가 이스보셋을 죽였을 때 다윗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데 얘네들은 이게 계속 서로가 적국이니까 다윗이 좋아할 줄로 생각을 하고 이 이스보셋을 죽인 그걸 가지고 가서 이제 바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이 미련한 놈들아, 이렇게 하잖아요. 미련한 놈들아, 내가 사울 왕을 죽인 자를 내가 죽이는 거를 보고도 교훈을 깨지 못했느냐? 내가 그러면 사울의 아들을 죽인 너희를 내가 받아줄 줄 알았느냐? 어떻게 너희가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두 또 군대 장관을 죽입니다. 죽이면서 이스보셋의 죽음에 대해서 결코 내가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또 만방에 알립니다. 그게 이제 4장 마무리. 그래서 10절, 11절에 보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보시죠. 1장부터 4장까지가 첫째가 사울 왕의 죽음, 두 번째가 아브넬의 죽음, 세 번째가 이스보셋의 죽음입니다. 이스보셋. 이제 사울이 죽게 되면서부터 이게 이제 그렇습니다. 이 세 사람의 죽음은 다윗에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사실상 사울이 죽어야 왕이 되죠. 그 다음에 아브넬이 죽으면서 뭐랄까요? 승기라고 그래야 되나? 승기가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죠. 이제 뭐 북쪽에 실세가 죽었으니까 완전히 기울어지는 거죠. 이게 판이. 그 다음에 이스보셋이 죽음으로써 뭐가 됩니까?
통일이 될 수 있는 거죠. 김정은 죽으면 통일이 될까요? 아, 요즘엔 죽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도 들고 말이죠. 괜히 좀 하여튼 생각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복잡해졌습니다. 요즘에 생각이 복잡해지고 이게 긴가 민가 하는 그런 과정인데, 어쨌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죽음으로써 이제 유다의 왕이 아니라 전체 통일 왕국의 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세 사람의 죽음은 다윗에게 결코 나쁜 게 아니에요. 다윗으로 하여금 완전히 발판을 판을 넓게 짜게 할 수 있는 굉장한 호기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사람들이 죽을 때마다 결코 좋아하지 않습니다. 속은 어떨지 몰라도 결코 좋아하거나 결코 그걸 기뻐하거나 그 티를 절대 안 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울고 불고 금식하고 애곡하고 노래하면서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왜 그러느냐라는 거죠. 다윗이 왜 그러느냐 이거죠. 근데 이게 다 누구의 덕이냐면 사실상 요나단의 덕이 큽니다. 요나단. 앞으로 더 보시겠습니다만은 요나단이 분명히 네가 왕이 될 텐데 왕이 되면 우리 집안 좀 살살 다뤄줘. 살살 다뤄줘. 그래서요, 나중에 보시면 요나단의 그 아들이 나와요. 그 요나단의 아들이 나오는데 다리 불구예요. 어렸을 때 다쳐가지고. 근데 그 불구한 아이를 다윗이 데리고 키워요. 요나단의 아들을. 왜냐하면 아버지 생각해서. 그래서 평생을 왕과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 앉혀놓고 요나단이 자기한테 베푼 은혜를 갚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의 직속 아들에 대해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사실 사울은 누굽니까? 요나단의 아버지죠. 다 요나단의 형제예요. 그다음에 요나단과 다 함께 이러니까 결코 이 사람들의 죽음이 다윗을 성공의 길로 갈지를 몰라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가슴 아프고 굉장히 안 좋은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나단 때문이기도 하지만 두 번째는 사실 이 아브넬이나 이스보셋이나 다 알던 사이란 말이죠. 다윗에게는 다 알던 사이고 무엇보다도 이 다윗은 눈이 넓었습니다. 넓었는데 왜냐하면은 다윗의 이 안목은 어디까지냐면 블레셋이 중요한 거예요. 블레셋이나 아말렉이나 그리고 다른 그 이방 민족들과의 싸움이 중요했기 때문에 눈이 이미 넓게 국제적으로 펼쳐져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국내적으로 자기의 숙적들이 죽었다고 해서 다윗이 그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그 도피 생활하면서 보지 않습니까? 아무리 망명을 했어도 절대로 자기 조국을 건든 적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 이스라엘에 가서 해를 끼친 적이 없고, 그러니까 이 의식이 굉장히 강했던 거죠. 그러니까 뭐 이 이스보셋이 죽어서 통일의 왕이 돼도 그것을 좋아하거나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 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 그런 그 마음도 있었고, 또 모르죠. 속으로는 쾌재를 불렀는지도.
속으로는 굉장히 좋아하면서 겉으로 그냥 쇼를 했는지도 모르죠. 그러나 어쨌든 다윗은 이렇게 해서 통일의 왕이 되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 수도를 어디로 옮기냐면은 이제 유다 왕일 때는 헤브론이었거든요. 이 헤브론에 아브라함의 무덤이 있습니다. 근데 헤브론에서 어디로 가냐면은 예루살렘으로 옮깁니다. 예루살렘. 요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되고, 이제 이때부터 예루살렘은 정말 뭐 이제 역사의 가장 뜨거운 핫한 곳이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처음으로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잡으면서 그때부터 예루살렘은 역사적인 도시로 이제 되게 되죠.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이 수도를 옮겨놓고 무엇부터 했는가, 이제 그 법궤 옮기는 이 에피소드는 기가 막히게 <laughs> 재밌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내리막으로 가는 길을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오늘 이 정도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